그냥 마당새가 달리 마당새냐고. 그냥 하니까 마당새라는 별명이 붙었지 뭐.
예, 까치가 어디서 물어다 놓으면 내가 빗자루 들고 마당새가 다 쓸었구만. 십승 투수를 몇 번 했어요, 형님?
두 번. 두 번 하고 구승 두 번 하고 그리고
안타, 아깝게.
아니, 중간한 사람도 다섯 번이나 했는데 형이 십 승을 두 번밖에 못 했으면 내가 많이 주워 먹긴 먹었는가 보다.
아니야. 응. 내가 여기 <laughs>
기억나는 게 지난 녹화 때 오철민 투수가 어, 하와이에 있을 때 섀도우 피칭을 이렇게 따로 이렇게 알려주셨다.
예. 음.
맞나요?
어, 아마 그러겠죠.
혹시 심하게 시키셨나요?
아니, 심하게 시킨 건 아니고, 그거 잘 모르겠는데, 오래된 거는.
네. 에, 오철민 투수는 그 섀도우 피칭 다음날 너무 힘들었다고. 어깨가 아팠대요.
아,
섀도우를 거기서.
와. 네.
했는데 다음날 어깨가 아픈 거예요.
네.
아, 맞아, 맞아. 과한 섀도우.
섀도우 피칭인데 어깨 아프다는 건 그 문제 있는데.
들으셨죠? <laughs> 문제 있대요.
그 문제 있다고, 그거는.
근데
그 선수가.
아니 너무 어?
본인이 긴장을 했겠지.
아, 긴장을 해서.
예, 대선배가.
아니, 저, 저 룸메이트, 나 원래 역대 룸메이트들은 야구 다 잘했는데, 그래도.
누구누구 있습니까? 역대 룸메이트들.
뭐, 임창용이도 있었고, 강태웅이도 있었나?
어.
그때 처음에 강태웅이도 좀 했던 것 같고, 오철민도 했을 것이고.
어. 네, 그 얘기 하더라고요.
어, 저하고 방송을 다들 두려워했죠, 사실은. 매우 좀 힘드니까.
아. 뭘 그렇게 힘들게 하셨어요?
아, 저는 일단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요.
음.
저 생각보다 술을 먹더라도 아침에는 무조건 먹어야 돼요.
예.
난 지금까지 그걸 깨지질 않아요.
아침, 아침 식사?
아, 예.
혹시 국도 끓여야 됩니까?
아니, 국은 식당에 가니까 집에서는 제가 끓여 먹죠.
어, 진짜?
예.
어. 사모님한테 안 시키.
아, 와이프도 하고.
어.
와이프, 저는 지금까지도 세 끼를 다 먹어야 돼요. 그 지금까지 철칙입니다. 오늘 지금 아침도 먹었고, 당연히 먹었고, 어, 아침에 제가 어저께 그 이쪽에서 그 사고를 직접 사다가 제가 직접 사고를 고내 가지고 어, 와이프하고 둘이 아침밥 먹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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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즘 가면 고,
출근 시켜주고 이쪽으로 온 거예요.
이야.
고 내놓은 거 다 있어. 그냥 갖다 냉동 시켜가지고 먹으면 되지.
아, no. 아, 내가 직접 해야 내가 직접. 우리 기억나죠? 우리 대만 같은 가면 김치찌개 하면은 제가 다 끓여줬어요. 고참들 다 우리 방으로 집합하면은 이순철, 우리 일 년 선배 이순철, 뭐 송유석, 정현 뭐 다 우리 방 집합하면 딱 먹는 거예요.
아.
그 느끼한 음식에 한 달 동안 먹고 있어봐요.
음. 음.
김치찌개 그 냄새만 맡아도 정말.
근데 왜 자꾸 대만 쪽을 고집했을까요?
아, 감독님이 그 음식이 잘 나오고 워낙 또 잘 드시대요.
오로지 감독 취향으로.
어, 좀 그때 당시는 좀 그런 게 많이 있었죠.
근데 그게 이제 대만이 쌌겠죠.
아.
우리가 해외 나갈 때 제주도로 갔잖아요, 사실은.
네네네네.
쌌으니까.
네. 하와이나 어...
하와이는 정말로 좀 개선이 된 거지.
<laughs> 개선이 된 거고.
근데 실제로 하와이를 가보면 돈 많이 안 들어갑니다. 의외로.
어. 대만 거고.
그러니까 해태는 삼십 박이 넘어 본 적이 없어.
네. <laughs>
이십칠 박, 이십팔. 예? 그렇지?
대만을 처음 가가지고 기후를 잘 몰라서 타이페이에서 육교 고가 밑에서 한 달간 이렇게
네.
어, 그렇지.
우기 때 가가지고
아.
비가, 비가 오니까, 저,
고가 밑에서 런닝하고 운동을 했어요. 처음에 갔을 때.
이야.
아스팔트에서 운동을 했다니까.
사전 답사도 안 갔나요?
근데 그걸 우기 때 맞춰서 가야 되는데
<laughs> 세상에.
그러니까 옛날 해태는 제일로 늦게 갖고 제일로 일찍 들어왔다고.
예, 예. 아, 그런 데 잘했네.
아니, 이 기량들이 다 일당, 일당 백이잖아, 다.
좋았으니까. 음. 아, 지금부터는, 음, 기록에 대한 얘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 빈볼 얘기는 뭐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
아, 빈볼.
네.
빈볼을 사실 투수, 투수들이 어느 선수 간에 무슨 큰 책관계가 있겠어요.
네.
그래가지고 사실은 의도적인 경우도 있고, 그게 이제 간혹 그렇다는 이야기지.
그러니까요. 음. 의도적인 거면 어떤 경우입니까, 그게?
타석에서 이제 저 상대방을 좀 자극시킬 수 있는 그 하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간혹 가다가.
아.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경고를 하죠.
네. 어떤 식으로?
어, 가서 너 맞고 갈래? 그냥 제대로 하고 갈래? 이런다고.
<laughs> 직접 가가지고요?
네, 나는, 나는 그랬어요.
어.
예전에는 중계가
그리고,
네.
많지 않았잖아요.
아니, 중계 맨날 했지.
아, 야, 그거는 해외 토픽이 나올 건데.
그래, 나는 했어. 아, 나는 했어요, 진짜.
예.
그리고 실제로 저놈은 저 의도적으로 한 경우도 있고.
음.
근데 제가 지금까지 그 사구를 참 많이 던졌거든. 백 개 이상 던졌더라고. 내 옛날 기록이 한참 내가 났었는데 한 삼 등 되더라고 내가. 네.
제가 그만둘 때 내가 일인 것 같고 형이 더 많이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야구를 더 오래 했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예.
아니야. 그거 내가 그때 봤는데 정상흠이 일 등이고 이강철이가 이 등이고 내가 삼 등이더라고.
네.
근데 정상흠이나 이강철은 사실 실수로 맞는 거야.
네.
강철이 같은 경우는 커브 던지다 많이 맞았고.
음, 음. 그러니까 최애식 전설 얘기하는데 뭐 이강철 투수가 던지는 건 사람들이 그냥 thank you하고 맞는데 김정 김정수 전설이 던지는 걸 맞으면 큰일 난다고.
그렇지, 그렇지. 못 친대. 어. 음. 아이, 진짜 저, 저 앞에 어떤 코치분은 나 때문에 은퇴했다고 이야기하더라고.
음.
무릎을 맞았는데 그때부터 무릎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좀
아. 아.
워낙 기량이 좋은 형들은
마음에.
네.
그런 식으로 맞히지만 나는 먹고 살기 위해서 맞힌 사람이야.
왜요?
거기서 하면 이겨야 되니까.
아, 이겨야 되니까.
어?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약은 빈볼이었죠.
<laughs> 예.
네, 내 볼을 잘 치니까.
음.
아니, 이게 나는 빈볼이 아니다고.
음. 아, 그때는, 예.
빈볼이 전혀. 나는 내가 의도적으로 한 거는 몇 손가락도 쉰다고. 사실. 근데 이제 그게 확산이 돼버리면 한 번씩 너무, 너무 의도적으로 확산이 돼버린 게.
아. 음. 음.
실제로 퇴장 당해가지고 뭐 정지 묶기도 했고 나도 먹었는데.
음. 그냥 의도적인 건 절대 아니었다.
어, 그렇지. 시켜서 온 거지 뭐.
예. 나왔네요. 개수가 나왔는데, 어, 통산 사구 개수가 김정수 전설이 백이십삼 개고요.
그래, 봐봐.
어, 송유석 전설이 백사 개였네.
백이삼 개. 그래.
어.
아니, 내가 사구 중에 이제 빈볼이 몇 개인가.
예. 빈볼이 몇 개인가?
그렇지, 이제.
예, 빈볼이 몇 개인가?
그거는 이제 답이 없지.
그거는 이제 우리가 말할 수는 없지, 정확하게.
예. 근데 김정수 전설은, 어, 감독이 많이 시켰다.
아니, 한 번 시켰다니까.
한 번.
그게 퇴장 당했다니까. 그 전에 퇴장 당한 적이 없어, 맞아도.
아. 아.
형 예전에 그 생각나요? 태평양하고 동기 형이 동열형 만루 홈런 칠 때 나 선발 나갔을 때 형님 중간에서 무사 만루 만루가 동열형이 올라가고 만루 홈런 맞은 거 기억나요?
몰라, 나 기억 안 나.
모르는 것 또한 모른다 그래.
아니, 진짜 기억 안 나, 나는.
어?
많이 기억 안 나.
본인, 본인 위주 것만 기억나요?
내 그때 그 한번 전에 얘기했잖아요. 서울 그
예. 예.
내 기억난 것만 이야기하는 거야.
가기 위해서 사 대 영에서 선발 처음으로 오랜만에 나갔는데
예.
네가.
어 나갔어. 그 다음에 중, 아, 중간에 형도 나오고 대진이도 나왔어.
근데 내가 중간에 나갔다고?
아.
예. 내가 그때 육 회가 칠 회까지 사 대 영으로 이기고 있었어요. 그러고 내려왔어요. 마무리로 올라간 동열이 형이 만루 홈런을 맞았어요. 근데 동열이 형이 김동기 선배한테 만루 홈런을 맞아 동점 돼가지고 그 이후에 점수나 동열이 형이 승리 투수가 됐어.
예. 예.
근데 중간에 정수 형이 무사 만루를 만들었고 나가
아.
아, 그런 거야?
동열이 형이 올라온 거야.
그러고 서운했다고?
그래서 그 기억이 서울 친구 오픈한테 간다고 예, 내려온 게 내
아하. 친구 오프가 때. 예.
내가 승리도 조건을 하고 나왔다 이 말이야?
제일 예, 내가 나왔지.
네가 선발을 나갔었다고?
그렇죠. 땜빵으로 나갔는데 태평양하고 그때
어.
맞은, 맞은 사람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을
그럼 나 기억 당연히 모르지, 네가.
음.
거야. 뭐.
그러지, 원래 그런 거야, 원래.
<laughs> 원래 그런 거잖아.
그래서 아 처음으로 그때 분위기는 안보까지 갈 수 있는 분위기였는데
네.
어.
갑자기 이제 서울 그 친구 오픈 때문에 그냥 아, 이 정도면 또 이름도
네.
아, 이게, 아니, 시합 때 안 보고 안 오고 갔다, 이 말이야, 서울을?
내겠다. 거기서 끝까지 던지면 서울 그때 안 데리고 갔잖아. 나 같은 경우에는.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원정 놔두고 간다고, 어,
아.
그러죠.
집으로 가라고 한다고, 광주로.
그러지.
어.
광주에 잔류를 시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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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근데 나는 중간 투수잖아요.
서울 가려고. 어.
예.
근데 조금이라도 덜 던지면 중간은 나는 데리고 다녀야 되니까.
생각을 많이 하셨네,
음.
에, 선발은 안 데리고 가요.
그때.
그거 나는 모르지, 그거는.
예.
예.
모르지, 알 수가 없지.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광주 게임이야.
광주에서 그랬다, 이 말이야, 광주에서. 아, 맞나.
근데 형은, 우리 형이 뭐냐면 그 전날 이제 술이나 몇 잔 하고 이제
음.
어, 그렇지.
컨디션이 안 좋으면은 이제 남발을 하고,
맨날 먹으니까. <laughs>
<laughs> 나빠.
컨디션 좋을 때는 또 정말 뒤에서 보면요 그냥
예.
어, 그렇지.
꽂히지.
어.
심판 잘 만나면 그날은 끝나는 날이고, 어, 어.
어? 근데 내가 형이 과연 나 백승을 왜 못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아.
십 승 투수를 몇 번 했어요, 형님?
두 번. 두 번 하고, 구승 두 번 하고, 나머지는 육 승, 오 승, 뭐 칠 승, 그리고,
안타, 아깝게.
아니, 중간 한 사람도 다섯 번인가 했는데
아니야. 그러고 나서 구십육 년에 마무리로 간통에 이게 변해버린 거야, 이제.
아.
계속 선발했다가.
세이브는 몇 개나 했어요?
세이브가 삼십 몇 개인가 사십 개 가까이 돼, 세이브가. 삼십육, 칠 개인가 뭐 어쨌든 그래.
내가 한 삼십 몇 세이브 정도 될 거예요.
음. 삼십사 세이브예요.
내가 삼십사 세이브지? 어.
예.
구십이 승 삼십사 세이브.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십 승을 두 번밖에 안 했는데 구십이 승까지 했네.
백 승 모든 게 조금 아쉽다. 어.
구십이 년도에 십사 승, 구십삼 년도에 십 승.
아, 십팔 년 가야지.
음, 이렇게 하셨어.
근데 그 십사 승도 한 이십 승 할 것인데 그렇게 된 거야.
백 승에 대한 좀 아쉬움은 없어요?
그때는 몰랐어요. 근데 은퇴하고 나니까 쉽게 해서 이제 이거 일본어로 쓰기가 좀 그런데 가오가 떨어지더만.
아. 음.
그, 형 미안한데 형 말이 맞네.
자존심 상하더만.
형이 십 승을 두 번밖에 못했으면 내가 많이 주워 먹긴 먹었는가 보네.
음. 내가 이야기했잖아. 네가 아예 내가 이렇게 대충 보니까 네가 그래도 형한테 한 열대 개 되더라고.
내가 다섯 번을, 다섯 번인가 했으니까.
한 열두 개, 열다섯 개는 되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깜짝 놀란 게 십 승 두 번밖에 못했다고.
아니, 송유석 전설은 십 승 네 번을 했어.
네 번인가 다섯 번을 했어요. 한 해 뛰고.
예. 하나 건너뛰고 네 번.
어, 그래. 그래서 내가, 아, 내가 많이 주워 먹긴 먹었네.
<laughs>
응.
왜냐하면 그거 똑같은 이야기로 유석이는 모르죠.
네.
나는 알잖아. 당사자는.
그렇죠. 당사자는 알죠.
내가 매대에 강판당을 몇 번을 대충 안단 말이야. 그러면 어, 우리 유석이가 한 십몇 승 먹었네. 그거 시험보면 백 승 넘어보잖아.
근데 나는 먹고 싶으면 먹은 게 아니라 나는 나가라면 나가야 되니까.
아, 이야기 했잖아. 이야기 했잖아.
<laughs> 예.
그거는 아까 전자 이야기했지. 그거 네 잘못이 아니지. 알니? 야, 그렇다는 이야기다. 이야기.
아니, 그리고 두 자릿수 승수도 참, 어, 약았어.
응. 응.
십일 승, 십일 승, 십 승, 십 승 <laughs> 딱 이렇게 맞췄어, 이러고.
대단해.
<laughs> 딱 두 자리로.
아니, 아, 그거 그냥 마당새가 달리 마당새냐고. 그냥 하니까 마당새라는 별명이 붙었지 뭐.
예, 까치가 어디서 물어다 놓으면 내가 빗자루 들고 마당새가 다 쓸었구만.
왜냐면 자 봐봐.
그건 확률로 나온다냐. 얘가 칠십 몇 승을 했는데 칠십팔 승인가 했을 거야.
아니, 나 육십, 육십 몇 승이에요.
육십 몇 승이
육십이 승.
어.
봐봐.
통산 육십이 승.
근데 자, 이강철, 조계현, 선동열은 승수로 봐봐. 다 자기 승수야.
음.
근데 왜 같이 선발 나갔는데 내 방어율 봐보라고. 뭐 삼 점에 이 점에 이렇게 다 하는데 결국 그게 나오는 거야, 데이터가.
음. 음.
이닝수 이렇게 따져버리면.
근데 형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만 해도 선발이나 강팀이 많이 걸리죠. 쉽게 얘기하면.
음.
오, 우리 뭐 투수는 한 팀에서 일 년에 오, 육 승, 육 승을 해요.
그러니까
통산 방어를 좋아요.
방어율이 와, 삼 점대예요. 야, 이 정도면
자, 누구 투수가 이 말이 그거야. 누구 투수가 이렇게 야가니까 나한테 바꿔본다니까? 그때 로테이션이 없는데야.
어,
그러니까 아니,
감독 마음이네.
감독이 아니라고.
코치 맘이지.
어, 코치들 마음이에요?
쉽게 말해서.
짠 사람 마음이야.
음.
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백골질 팀 나가는 선수 나가면 우리도 승 많이 줬죠.
음.
구십육 년도에 마무리 투수 할 때 한국 시리즈 육, 육 차전이나 칠 차전 때 내가 그때 팔 회에서인가 가갖고 연장전까지 갔다고.
네. 네.
마무리 투수가
네네.
볼 하나, 두 스트라이크, 두 볼에 교체되었다니까, 이강철로.
중간에.
그렇지. 또 이강철이 맞네.
나는 뒤에서 말리고 하는 적도 많아요.
네.
형을.
어, 어,
코치하고 트러블 생길 때도. 왜 이런 적이 뭐냐면 그게 너무 보이거든. 왜 그러냐면 로테이션으로 가면 걸리잖아요.
네.
그러면 딱 저녁 그 전날 불러서 바꿔. 사람이 딱 참는 것도 한계가 있지.
음.
근데 또 그런데 또 불의에 못 참는 성격을 갖고 있다 보니까 맨 이거야. 어?
아.
아이, 무슨 맨 이거야.
아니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솔직히 좋아요.
아이씨.
후배들은 아 저런 것도 한 번씩 보여주는 선배가 있기 때문에 좀 위안을 삼지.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좀
아니, 봐봐요. 그걸 몰라보면 차라리 괜찮잖아요.
차라리, 음,
아는데? 지금, 어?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차라리, 예.
형 밑으로 모교 후배들이 한번 뽑아볼래요?
음.
그때 당시 진흥고가 십 승을 다섯 명이 했어요.
아.
이대진, 예, 이대진, 김상진, 나중에 임창용,
임창용이
임창용, 어, 그렇네.
어.
십 승 투수,
거의 이때 지능파였지, 그 당시만 해도 또
어, 음,
예, 다섯 명씩.
막판에, 좀 막바지에.
음,
이천 저기 전에, 한 구십육 년부터 한 오 년, 육
어, 그때는
음,
년부터, 어.
진흥 투수들이 거의 했었죠.
음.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있어.
근데 삼 년 정도 지금 쉬셨다가 지금 이거 열었잖아요. 피칭 아카데미를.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쉬면서도 다시 야구 쪽으로 가고 싶은 생각이 있으셨지 않으셨어요?
아, 당연하죠.
네.
당연히 그렇게 어떤 한번 이대로 야구판을 떠나기는 너무 좀 돌이켜, 많이 돌이켜 보는데 해안도 오고 좀 억울하기도 하고 나름대로 뭐 다 내 책임이겠지만은 나한테 화도 나고 본인한테 화가 났고 내가 과연 이것밖에 아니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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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결과적으로 기회가 안 오대요. 안 왔고, 그래도 다른 일은 절대 못 하겠더라고.
아니,
아까도, 아까도 제가 이거 뭐 식당이라도 할 수가 있잖아요.
음.
뭐라도 할 수 있는데 내가 해 먹기 좋아하지만 이건 나는 직업으로는 못 두겠다고. 나는 분명히 그 와이프한테 이야기했고.
음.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천이십일 년에 그때 우리 할 때 있잖아요.
네.
그 즈음에, 그거 끝내고 난 즈음에 아, 이제 결정 내렸고, 자, 제도권에서는 안 되겠구나 하고, 이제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했을 때 보니까 내가 생각보다는 많이 그걸 하고 있더라고.
음. 네, 많이 하고 있죠.
우리 동료들이나 후배들이나 뭐.
후배들도 많이 하고 있고. 네.
그러면 내가 오히려 나이 먹어가지고 조금은 주춤 생각을 했죠. 내가 과연 될까?
음.
왜냐하면 기존에 또 새로운 거잖아, 이거는.
그렇죠.
내가 야구를 했다 하더라도 이게 전혀 다른 성질이거든, 이거는.
음.
그래서 쉽게 말해서 아까 후배도 그랬죠. 뭐 창, 사업, 사업이잖아, 이건 사업인데.
사업이죠. 음.
그러면서 그, 그래도 이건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아마 그 우리 저 전설 나오고 지금부터 생각을 해가지고 한 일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이렇게 움직였어요.
음.
움직였는데 어, 생각한 만큼 뭐가 안 맞더라고.
음.
막상 이게 하다 보니까 이제 내가 이제 해야 될 것은 이미 생각이 됐었고, 아마추어에 통상적으로 다 할 수 있는 이야기지만은 나는 다 좀 다른 개념으로.
음. 음.
그래도 제가 아마추어 때 제가 사실 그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고삼 때까지 피칭만 하루 이백 개 이상씩 계속 던졌어요.
아.
그게 한 계산해보니까 삼십만 개 넘게 던졌더라고.
그래도 무리가 안 와요?
예. 그러면서 그걸 던지면서 제가 그때는 어떤 특별한 코치도 없었잖아요.
아. 예.
감독 한 명이 했기 때문에 스스로 터득하는 계기가 그 지속적인 어떤 투구 패턴으로 해서 느낌이거든.
음. 음.
지금 같으면 뭐 이백 개 던지라고 뭐 신고 들어가겠죠.
그럼요.
근데 이
어, 근데,
혹사.
형이
예.
음.
모르실 거예요. 우리는 이제 같이 옷을 벗고 살았으니까 알잖아요.
음.
사우나에서 피부도 틀리고 유연성이 얼마나 좋냐면 지금도 아마 내가 봤을 때는 배 닿을 거예요, 바닥에.
어. 어. 아, 그때 투수의 그 자질 중에 하나가 유연성이라고 하셨어요.
예, 예. 예, 근육이 이렇게 봤을 때는 저 양반이 무슨 야구선수 몸일까 할 정도로 얼마나 유연하냐면 내가 닮은 점을 공통점을 본 게 피부에 그 약간씩 그런 있는 게 점이 약간씩 그 뭐랄까 이게 동열형하고 두 분이더라고.
예. 아. 음. 네.
아, 특징이.
예. 근데 두 분 다 유연해.
아.
그렇죠.
음.
묘하게.
음.
그래서 그런 스피드하고 그게 있구나.
네. 음.
왜냐면 저희는 좀 뭐랄까 터미네이터 같은 몸매잖아요.
예.
근육질 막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지금도 운동하시니까.
근데 예, 정수형은 얘 흐물흐물하다 그럴까?
어.
이 살이.
네.
근데 정말로 유연하는 거야.
일단 유연성은 백 퍼센트 있어야 될 것 같고,
어, 정말 유연해.
그러니까 이,
우리 공 한번 줘보실래요? 우리 이제 김정수 전설이 이제 피칭 아카데미 하시니까 한 번씩 이렇게 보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카메라로 해서.
자, 이게 포심이.
예.
예, 소리가.
이렇게, 아, 채는 소리가.
빈볼. 예.
요거 하나로 나는 야구 인생을 거의 했다고 보면 돼.
이야. 오엑스 퀴즈를 오엑스로 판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이게 있는 거구나.
예.
내 것만 자체네. 그래가지고
묘하게 이 형 볼은 클리너, 클리너는 못 쳐요.
예.
못 쳐, 내 볼 절대 못 쳐.